아, 이게 씨발 진짜. 아, 와, 진짜 대가리 존나 깨질 것 같아 진짜.
상황은 이러하다. 마스터 듀얼과 오프라인 게임의 금지 리스트가 달라서 4월부터 바뀌는 금지 리스트를 확인하는데 아나콘다가 금지를 가버렸다. 이런 사람을 우리는 흑우라고 한다. 과연 이 흑우는 뇌절을 떨칠 수 있을 것인가?
아, 이게 씨발 우는 건지 웃는 건지 씨발 감도 안 잡힌다. 와, 이게 맞냐? 아, 진짜 존나 짜증난다 진짜. 아,
왜?
나 덱 몇 개 빼야 돼? 잠깐만. 잠깐만. 나 일단은 그거부터 세봐야 돼. 아나콘다를 빼야 될 덱. 잠깐만, 그러면 애초에 내가 그럼 갖고 있는 모든 거의 덱에 한 아나콘다가 들어가는 덱의 한 80% 그냥 죽었다고 보면 되는데?
뭘로?
맞냐 이게? 아. <laughs> 아. 일단은 그러면은
야, 근데 디코 트위치 방송으로 내 목소리 들으니까 진짜 위화감 시게 오네.
<laughs>
이 목소리가 성우학원에서 계속 와, 목소리 너무 좋으시네요. 얘를 자꾸 듣고 있는 목소리다.
デュエルしろよ。
아주 좋소. 아주 좋소. 연승 좀 해갖고 이번엔 플레 좀 올라갈까? 지난번에 똥deck만 너무 해갖고 플레를 안 올라갔거든요? 똥deck의 재미를 너무 맛있게 알아버렸지 뭐야? 감사합니다.
잠시 후.
어째서 응답 대기 중인 거냐? 아, 이겼다. 일단 안정적으로 오늘 골드까지 올라갈라나? 오케이. 나에게 무슨 덱인지 모르고 그냥 줘버리네?
A few moments later.
아, 진짜 맞아 죽겠는데?
무슨?
아씨. 누메로 맞고 골로 가버리네.
갓경 파워. 오케이, 됐습니다. 일단 실버 3까지 안정적이게 왔으니까 넘어가요. 제가 요 근래에 제가 지금 실버인 이유가 제가 원래는 드래곤 메이드를 스타트로 끊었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보이시죠? 저 지금 똥딕으로 지금 아주 그냥 도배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자, 지금 일단 진룡은 어차피 뭐 준tier니까 진룡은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 이런 덱으로 실버에서 골드로 올라간다면 어떻게 생각하실래요? 올라가 볼까요? <laughs>
A few moments later.
오늘 방제를 바꿨습니다. 오늘 지금 방제 똥딕 마스터입니다. 저는 지금 잠시 똥딕을 한번 맛을 보러 가겠습니다. 이거 실버에서 먹힐까? 전번에 골드에서 했는데 먹혔거든요? 실버는 먹힐까? 한 장만 더 나오자. 이거 한 장만 더 나오자. 진짜 이거 한 장만 더 나오자. 한 장만 더 나오면 내가 이긴다.
까꿍.
상대 충흑만 해? 제발. 아, 진 거 같은데. 세라의 중옥마? 나의 진 거 같은데? 나 이거 진 거 같아. 큰일 났어. 상대가 충흑마라면 난 이거 진판이야. 아, 이수마수가 떴네? 우라라 컷? 우라라 컷? 우라라 컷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여러분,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진짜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진짜 나쁘지 않을지도? 합격! 합격! 이겼다!
병신 새끼.
아주 좋소. 먼저 쓸게요. 이겼다. 엎어라. 또? 써? 내가 링크 몬스터를 소환할 것 같아? 내가 링크 몬스터를 소환할 것 같아? 내가 링크 몬스터를 소환할 것 같아? 절대 아니야. <laughs> 내가 링크 몬스터를 소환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laughs> 아, 이겼다. 마듀 브금샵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브금샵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브금 좀 맘대로 바꿨으면 좋겠어. 여러분, 특수 승리했습니다. 이게 실버에서도 먹히네. <laughs> 실버에서 이겼습니다. <clears throat>